안녕하세요. 어미담입니다. 저희 단품 요리를 몇 가지 추가를 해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사천식 순살 가라아게예요. 이렇게 보시면 약간 닭강정 같은 느낌도 있으시지만 되게 촉촉하고요. 일본식으로 해서 사천식하고 접목을 시켜봤습니다. 요새는 매운 것들도 좀 많이 좋아하시고 하셔서 이렇게 접목을 시켜봤고 단품 요리에도 판매가 가능하고요. 요거는 저희가 지금 미코스에 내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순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술안주로 하실 때 그 뼈를 바르지 않으셔도 되고 굉장히 편하게 드시라고 해서 준비해 봤고요. 어떠세요? 제가 지금 한 4가지 정도의 일품 요리를 보여드렸는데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? <laughs> 저희 어미담에서는 항상 좋은 재료와 좋은 식재료로 해서 고객님들이 만족하실 수 있게끔 맛있는 요리 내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. 고객님 추운 겨울 얼마 안 남았고요. 화이팅들 하세요. 감사합니다.